사도행전 1장, 사도행전 1장 16절에서 23절에 있는 말씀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1장 16절에서 23절에 있는 말씀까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페이지로는 186페이지나 187페이지에 있는 사도행전 1장 16절에서 23절에 있는 말씀 찾으셨으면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성령이 다윗의 입을 통하여 <clears throat> 유다를 가리켜 미리 말씀하신 성경이 응하였으니 마땅하도다. 이 사람은 본래 우리 수 가운데 참여하여 이 직무의 한 부분을 맡았던 자라. 이 사람이 불의의 삯으로 밭을 사고 후에 몸이 곤두박질하여 배가 터져 창자가 다 흘러나온지라. 이 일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리어져 그들의 말로는 그 밭을 아겔다마라 하니라. 이는 피밭이라는 뜻이라. 시편에 기록하였으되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시며 거기 거하는 자가 없게 하소서 하였고, 또 일렀으되 그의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 하였도다. 이러함으로 요한의 세례부터 우리 가운데 올려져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그들이 두 사람을 내세우니 하나는 바사바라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고 하는 요셉이요 하나는 맛디아라. 아멘. 예. 자, 성령이 행하시는 사도행전 안으로 세 번째 시간 제자의 기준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지금 이제 말씀을 이제 눈치채셔서 아시겠지만은 예수님의 제자는 12제자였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가룟 유다가 배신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이후에 복음을 전해야 될 사람이 이제 남은 11제자였던 거예요. 이제 그래서 이 가룟 유다의 자리를, 빈 자리를 하나 채우기 위해서 이제 사람을 뽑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뽑는 과정에 대해서 지금 이제 본문 16절에서 23절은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제 그 12명이 되어야 되는데 이제 한 명이 이제 모자라게 돼서 이제 사도로 제자로 세워야 되는데 그 세움에 있어서의 기준이 뭐냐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을 세워야 되느냐라는 거예요. 그 중요한 결정을 지금 초대교회에서는 하고 있는 거죠. 누구를 세워야 되느냐, 누구를 세워야 되느냐. 오늘날로 말하자면 누구를 장로로 세우냐, 누구를 안수집사로 세우냐, 누구를 권사로 세우냐라는 거예요. 오늘 두 가지 중요한 기준을 제시를 하고 있는데 22절 말씀에 보시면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자, 누구를 제자로 사도로 세울 것이냐라고 했었을 때 첫 번째 기준이 항상 함께 다니던 사람, 이 사람을 우리가 세워야 되지 않겠느냐. 가룟 유다의 그 빈 자리를 이런 사람으로 세워야 되지 않겠느냐 해가지고 첫 번째 제시한 기준이 항상 함께 다니던 사람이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와 함께 다녔던 그 사람을 세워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약성경을 읽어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공생애 3년을 보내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만났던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고, 예수님이 고쳐주신 사람들도 있고, 예수님의 기적을 보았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알고 예수를 따라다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따라다니는 사람들은 몇 명에 불과했겠습니까? 나중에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여야 되지 않겠느냐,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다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심지어는 제자들도 다 도망치는 거예요. 결국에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기 전에 11제자를 다 만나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서 그 제자들을 세우는 거예요. 그나마 그 11제자가 끝까지 끝까지 지켰던 거예요, 그 자리를. 예. 근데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께로부터 은혜 받았던 사람들, 기적의 행사를 받았던 사람들조차도 나중에는 다 등을 돌리는 거예요. 등을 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함께 다니던 사람, 끝까지 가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제자로 사도로 세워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거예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제자는 힘들어도 끝까지 함께하는 사람이 제자다라는 거예요. 힘들어도 끝까지 가는 거예요. 힘들어도. 힘들어도.
예전에 그런 분이 계셨어요. 시간이 많이 지났으니까 이야기할 수 있는데, 우리 교회에 오셨을 때에 환상으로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다라는, 어느 교회를 다닐까 고민하다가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여주셨대요. 우리 교회를 보여주셨다라는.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 교회 등록을 하셔가지고 이제 신앙생활을 하십니다. 여러분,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내가 다녀야 될 교회를 하나님께서 환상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 교회는 내 교회 아닙니까? 평생 내가 섬겨야 될 교회 아닙니까? 여러분, 그렇게 해서 교회를 등록을 하시고 다니시는 거예요. 얼마나 은혜입니까? 네. 저는 하나님이 그런 거 안 보여주셨거든요. 교회 사역자로, 전도사로, 부목사로 갈 때에, 아, 너 이 교회 가야 돼. 하나님께서 꿈을 통해서, 환상을 통해서 보여주신 바가 여태까지 한 번도 없어요. 세풍교회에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실 때에도 환상과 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바가 없어요. 근데 이분은 환상을 통해서 보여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럼 얼마나, 예, 그 기쁨과 감사함으로, 예, 그럼 이제 평생 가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근데 아니에요. 불과 몇 년 신앙생활 하시다가 다른 교회로 가셨어요. 다른 교회로 가셨어요. 예. 여러분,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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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는 분들이 여러분 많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여기 이제 은퇴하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모릅니다. 한 교회를 섬기시다가 은퇴까지 하신다라는 거는요, 이거 하나님의 복이 아닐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닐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은퇴를 하셨다, 여러분, 이런 분들은요 굉장히, 예, 귀하신 분들이에요. 끝까지 간다라는 것이 여러분 쉬운 일이 아닌 거예요. 여러분, 열왕기하 2장을 보면 여러분 엘리야 선지자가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엘리야 선지자의 그 후임이 누굽니까? 엘리사예요. 그냥 괜찮습니다. 그냥 놀게 해주시. 예, 교회에서 뛰놀게 해야 돼요. 거기서 뭐 야단치거나 하면 얘네들 상처받아요. 그러니까 동서가 뭐라고 얘기할 필요가 없어. 애들 그냥 뛰어놀게 하면 돼. 예, 거기서 상처받으면 안 돼, 어릴 때. 그러니까 아! 하지 말아줘요. 예, 고마워요. 예. <laughs> 예, 엘리야의 제자가 엘리사 아닙니까? 엘리야가요, 이 지역 저 지역 다 돌아다녀요. 힘드니까, 야, 너 힘들지 않겠니? 떠나도 돼, 떠나도 돼. 곧 죽어도 안 떠나요. 엘리사가 왜 엘리야의 제자가 되었느냐? 떠나지 않는 거예요. 그의 곁을 떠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엘리야가요, 수많은 제자들이 있었어요. 선지학교를 세워가지고 가르쳤던 신학생들이 있었어요.
근데 끝까지 끝까지 자신의 곁을 지켰던 사람이 누구냐? 엘리사였던 거예요. 엘리사. 힘드니까 가, 가. 안 쫓아와도 돼. 아니라는 거예요. 나중에 네 소원이 뭐냐라고 물어봤을 때 엘리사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당신에게 임했던 성령이 나에게 갑절로 임하기를 원합니다. 그게 자신의 소원이었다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엘리사가 엘리야의 제자가 되지 않습니까? 끝까지 끝까지 가는 거예요. 힘들어도 끝까지 가는 거예요. 끝까지 가는 사람이 제자인 줄로 믿습니다. 끝까지 가는 거예요. 힘들어도 가는 거예요. 힘들어도. 예. 여러분, 우리 건축위원장부터 해가지고 위원들이 얼마나 힘든지 아십니까? 예. 힘들어요. 힘들어. 그 가운데에서도 일하시는데도 힘든 거예요. 예. 건축위원장도 힘드시고, 우리 중간에 양동호 장로님 중간에서 얼마나 또 힘든지 몰라요. 여러분들이 몰라서 그렇지, 제가 보면 가장 힘든 분이 아마 양동호 장로님이신 것 같아요. 우리 건축위원장님도 힘드시고, 근데 우리 양동호 장로님도 힘드신 거예요. 힘들어. 중간에서 조율해야지. 조율을 해야 되지. 또 위원장님 보필도 해야 되죠. 힘든 거예요. 힘들어. 예. 아까도 얘기를 하시잖아요. 내가 이거 돈 받으면서 하는 것도 아니고 얼마나 힘듭니까? 힘들면 사람들은 나자빠지는 거예요. 내가 이거 왜 하느냐? 안 할 수도 있는 거예요. 포기할 수도 있는 거예요. 끝까지 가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가는 거예요. 여러분, 제일 힘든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제일 어려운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앞에서 설교하고 있는 저예요, 저. 이 모든 책임이 다 저한테 있는 거예요. 이 모든 책임이 다 저한테 있는 거예요. 살얼음판을 걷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제 심령을 아시겠습니까? 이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모릅니다. 이게 자칫 잘못하면 다 교회 박살나고 쪼개지고 그럴 수도 있는 거예요. 그 살얼음판을 제가 걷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이거 미쳤다고 이거 하냐? 내가 지금 도망치지. 밤중에라도 짐 싸고 도망치지. 내가 왜 이 힘든 거 내가 왜 하냐? 여러분 주무실 때 제가 밤에 새벽에 짐 싸고 도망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잘 감시하세요, 여러분. 예. 여러분 주무시면 안 돼요, 새벽에. 제가 자칫 잘못해가지고 도망갈 수도 있다니까요. 도망가면 어떡할 거예요? 도망갈 수 있어요. 눈 시퍼렇게 뜨고 감시 잘 하셔야 되는 거예요. 예. 여기 카메라 이렇게 몇 개 달고, 예, 그렇게 지켜보셔야 돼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도망치면 어떡합니까? 도망치면 어떡합니까? 예전에 저한테 그런 분이 계세요. 목사님이 다른 교회 가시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다른 교회 가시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저한테 직접적으로 그렇게 말씀하신 분이 계세요. 제가 다른 교회 갔으면은요, 벌써 갔어요. 예, 벌써 갔어요.
그런데 다른 교회 가시려고 하시지 않아요. 여러분, 그분이 저한테 그렇게 말씀하신 분이 다른 교회 갔는데요. 다른 교회 간 그 교회, 그 목사님이 다른 교회 가셨어요. 거기 가서 신앙생활을 하시는 거예요. 저한테 다른 교회 가시려고 하시는 거 아니냐고 했던 분이 가서 섬기시는 교회가 그 교회 목사님이 다른 교회 가시는 거예요. 거기 가서 섬기고 계시는 거예요. 힘들어도 끝까지 가는 거예요. 힘들어도 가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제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 11 제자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거 눈에 보이듯 뻔히 보이는 것 아닙니까? 예수님이 이들을 통해서 복음을 확장시키려고 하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 뻔한 거예요. 힘든 거예요. 목숨을 내놓는 일이에요, 제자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가는 거예요. 그럴 사람을 세우자라는 거예요. 목숨을 걸고 갈 사람, 끝까지 갈 사람. 두 번째, 22절 같이 한 번 더 읽어볼까요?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두 번째 기준을 제시하잖아요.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 이 예수의 부활을 증언할 사람을 제자로 세우자라는 거예요. 두 번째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을 세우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증인은요, 본 것을 확실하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증인 아닙니까? 증인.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 하십니까? 예, 부활하신 걸 믿잖아요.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들 아닙니까? 예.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라는 것을 증언할 사람, 이 사람을 세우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증인으로서의 삶을 산다라는 거 얼마나 힘든 삶인지 몰라요. 여러분, 전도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전도가 그래서 힘든 거예요. 전도 안 하면, 엊그제 고용노동부 장관 김문수 씨가 고용노동부 장관으로 이제 임명을 받았는데, 기가 막힌 얘기를 그분이 하시는, 야, 이런 사람들이 장관을 세워가지고, 그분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국회의원들만 없으면 장관직 할만하다라는 거예요. 청문회 때 얼마나 고생을 많이 했었으면 국회의원만 없으면 장관직 할만하다라는 거예요.
도대체가 사람이 얼마나 없으면 그런 사람들을 쓰고 있는가부터 해가지고 제가 윤 대통령에 대해서 할 말이 많은데 요즘 꾹꾹 참고 있는데요. 예. 언제 한번 시간 되면 그냥 까발리는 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예. 여러분, 전도하시는 분들이 교회에서 전도만 하지 말라고 그러면 내가 교회 생활 할 수 있겠다. 제발 전도하라고만 얘기만 없으면 나는 그게 얼마든지 섬길 수 있다. 제발 전도하라고만 하지 마십시오. 전도하라고. 근데 교회는 전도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복음을 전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우리 교회 사명이 민족복음화 세계 선교 아닙니까? 예. 이 복음을 증언한다라는 것, 증인이 된다라는 것, 이게 확실하지 않으면 증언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증인으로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확신이 없으면 증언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수 있는 그 사람을 제자로 삼아서 사도로 제자로 세우자. 이 두 가지를 제시를 했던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뭐냐? 그 기준에 합당한 사람이 몇 명이었을까? 몇 명이었나요? 23절 읽어볼까요? 그들이 두 사람을 내세우니 하나는 바사바라고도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고 하는 요셉이요 하나는 맛디아라. 두 가지 기준을 제시했는데 합당한 사람이 불과 몇 명이었느냐? 두 명이었다는 거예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격에 부합되는 사람이 두 명뿐이었더라. 이게 충격적인 사실이에요. 이게 충격적인. 여기 다 지금 신앙생활 하고 있는데 진짜는요 불과 몇 명 안 될 거예요. 끝까지 남아있는 분들 불과 몇 명 안 될 거예요. 다 진짜일까요? 다 진짜일까요? 자격에 부합되는 사람이 두 명이 불과했던 거예요. 눈 씻고 찾아봐도 없었던 거예요. 단 두 명, 유스도라고 하는 사람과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 맛디아라고 하는 사람, 단 두 사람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팬인가 제자인가, 이런 책도 있잖아요. 팬인가 제자인가. 혹시 여기에 계시는 분이 나는 제자가 아니고 나는 팬이야. 팬. 여러분, 팬이라고 하는 사람들은요, 얼마든지 내가 좋아하는 대상이 바뀌어지면 얼마든지 내가 좋아하는 사람 바꿀 수가 있어요. 예? 등을 돌릴 수가 있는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 쫓아다니는 것, 그게 팬 아닙니까? 팬.
여러분, 축구 국가대표 감독이 홍명보 감독이 선임이 됐어요. 그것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어제 뭐 경기를 치르는 것 보니까 응원하러 온 분들이 홍명보 감독이 TV에 나오면 다 야유를 보내요. 그 좋아했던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예전에. 그런데 잘못된 과정으로 선임이 됐다고 해가지고 등을 돌리잖아요. 등을 돌리는 거예요. 팬마저도 등을 돌리는 거예요. 팬은 그런 거예요. 팬은 언제는 다 좋다고 해서 따라다니고 뭔가 나한테 손해가 다고 뭔가 나한테 불이익이 나면 금방 등을 돌리는 거예요. 여러분, 제자는 그렇지 않습니다. 제자는 힘들어도 가는 거예요. 끝까지 가는 거예요. 끝까지 가고 말하고. 그래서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마지막입니다. 진정한 교회는 무리들의 모임이 아니라 제자들의 모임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무리들의 모임은 그냥 팬이에요. 팬. 예수님이 좋아서. 그러다가 어려움 당하면 등 돌리고, 좋으면 그런 무리들의 모임이 아니라 제자들의 모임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끝까지 가고 끝까지 증인으로서 증언할 수 있는 그 사람들, 그가 저와 여러분들 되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제자로 부르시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을 팬으로 불렀습니까? 아니잖아요. 제자로 부르시지 않았습니까? 제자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